개 같은 놈. 아나 좀 잡아줘. 아나 개딸피야.
어, 나, 나, 나 살려줘, 살려줘. 오, 씨발.
야, 거쳐, 거쳐.
아, 미친!
나이스, 나이스. 더 이상 잘리지 마.
야, 근데 방금 누가 궁 쓴 거야? 아나?
아나 왜 왜 왜 왜
방금 아나 궁 쓰지 않았어?
아, 쟤네 아나 쟤네 아나가
나 힐 좀 줄래?
미안한데 내가 방어 미안해. 방금 아나한테 잘렸잖아 너.
근데 어쩌라고.
어쩌라고.
나 못 막아줘, 나 못 막아줘.
간다!
미안한데 이거 진짜.
궁, 궁차다.
오졌고, 나 뻘궁 썼고.
야, 자리야 잡자, 자리야.
야!
야, 라인 들어왔다, 라인 들어왔다.
야! 얘들아 끝까지 내가 버텨볼게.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다 잘랐어, 다 잘랐어.
내가 끝까지 내가, 내가 끝까지 버텨볼게.
돌아와, 돌아와.
나 궁 있어?
오케이, 오케이. 너 궁으로 한번 맞고, 아나 궁으로 한번 맞고, 초월로 한번 맞고.
근데 최대한 버티고.
그래, 나 힐 좀 주고.
기다려봐 기다려봐. 잠깐만 기다려봐. 우리 우리 라인 줘야 돼 일단.
저기 맥크리 나왔다.
상대 자리야. 궁 나올 거거든, 이쯤이면. 내 최대한 먹으려고 노력할게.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죽이자!
야, 이 개새끼야!
나이스, 죽였어, 죽였어.
야, 윈스턴.
진짜 못 잡아 못 잡아.
아하라냐, 맞냐, 냐, 야, 우리 라인 돌진박일 것 같은데, 얘.
부르지 마. 아니 그럼 어떡해.
야!
이거 털린다고. 우리 털린.
야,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어이 뭐야 어이 뭐야 어이 뭐야. 어 뛰어 뛰어.
장군이 죽었어.
에이, 자, 괜찮아, 괜찮아. 금방 와.
금방 갈게, 금방 갈게.
아, 괜찮아, 우리 궁.
우리가 루시오 늦게 잡았어.
얘들아 나 공도 나왔다.
뽕, 뽕 저 주세요, 뽕.
야, 상대 이거 궁 다 모아서 오는 것 같아, 진짜.
윈스턴 떨어졌다.
아, 궁을 좀 아꼈어야 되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잘했어. 야, 맥크리 들어왔어. 맥크리 잡아야 돼. 야, 나 궁조, 궁조. 아나님.
아, 상대. 야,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맥클 잘랐지?
전원 터치. 야 이거 막을 수
맥클 잘랐.
쟤네 궁 썼냐, 근데?
있다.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이거 막을 수 있어.
야, 이거 초월 있다, 초월 있다.
쟤네 궁만 조심해. 자리야 자리야만 조심해.
상대 궁 다
힐 밴하고.
오케이, 우리 초월 있어, 초월 있어.
안 썼어.
아니 힐 밴하고 자리야만 조심해.
맞아, 힐 밴만 조심하면 돼. 초월이 있어서.
내가 힐 밴 먹어볼게, 어떻게든.
어 먹어야 돼. 진짜 꼭 먹어야 돼. 안 먹으면 우리 잘린다.
야, 씨, 야, 맥, 맥, 맥.
맥크리, 맥크리!
내가, 내가 자르갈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디바가. 나이스, 잘라, 잘라. 야, 망치 있어, 망치 있어.
나이스!
망치 캔슬?
망치 피했어.
못 들어와, 상대.
야, 자리야, 자리야 죽이자.
나이스.
응, 뻘궁 좋고.
나이스.
야 지렸다. 뻘궁 지렸다.
야, 야, 이거는
아, 내가 뭐라 했어? 메이 된다 했지? 메이 된다 했지?
야, 이거 초월도 안 썼다.
마지막, 마지막!
야, 메이 딜, 야, 메이 뭐냐, 니?
마, 메이야, 니가 한번 해줘라.
한다.
망치 상대 있으니까. 라인은 계속 방벽 치고 있어.
마지막이야 마지막. 내가 살려줄게.
우리가 상대 라인 방벽 더 빨리 깨.
쟤네 어차피 자리하고 빠졌으니까 내가 궁 써가지고 살려줄게. 힐 주고 있어 힐 주고 있어.
야, 라인아, 우리 팀 지금 몇이야? 비슷비슷하네. 빨리 쳐봐. 아, 아깝다.
아이고.
아. 아,
가지마! 막아, 막아, 막아!
정면석양, 정면석양.
정면석이야, 조심, 정면석이야.
야, 나 목표 돌았어. 이거, 이거 무조건 이겼어.
나이스!
뭐다, 뭐다!
내 어그로 끌게.
이거 실합니까?
나,
폰조 포친서!
아, 이거
아, 나이스!
라라, 홈 플러스.
실합니까? 아, 형님.